우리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봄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걸림돌이 되지 않으려면, 교회 안에서 걸림돌이 되지 않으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옮기거나 떠나는 성도들의 이유를 물어보면 대부분 하나님께 실망한 것보다는 사람에게서 실망해서 떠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물론 목회자, 이 목회자에게 실망을 하거나 상처받는 분들도 많죠. 또한 교회의 열심인 분들에게 상처를 받고 떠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 힘을 얻고 격려를 얻고 위로를 얻고 성령의 특별한 은총을 입고 또 교회의 어떤 구제나 선교에 열심을 가지는 분들이요, 교회 안에 또 다른 성도들의 성장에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격려를 얻은 사람은 어떻게 믿음의 형제들을 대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크신 위로를 얻은 사람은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성령의 위로를 경험하는 성도는 이웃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이후에 이전보다 더 교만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성령의 위로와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얻었다면 내가 그 특별한 은혜를 입고 난 다음에 영적인 교만함에 빠지면 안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낮아진 자리로 내려와서 또 겸손함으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난 성도들은요, 더 겸손해져야 돼요. 은혜가 있는 이후에 유혹이 더 많습니다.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의 특별한 은총을 받고 나면 더 시험이 많아요. 그 시험을 이기는 길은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해지는 것이에요. 겸손해지는 것, 자기를 낮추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큰 기쁨은 뭐겠습니까? 부모에게 큰 기쁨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 큰 기쁨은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에게 큰 기쁨은 무엇이겠습니까? 목회자에게 큰 기쁨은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한 뜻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연합하여서 함께 주의 뜻을 이루어가고자 하는 하나된 교회가 될 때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가장 큰 기쁨은 무엇입니까? 세계에 흩어진 모든 교회들이요, 서로 비난하거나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하나가 되어서 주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기쁨이 무엇이겠습니까? 자녀들이 형통하고 잘 되는 것도 큰 기쁨이 되겠지만요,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이에요? 형제들끼리 화목하는 거예요. 형제들끼리 화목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몰라요. 저도 자녀가 두 명이 있는데요, 자녀들이 싸울 때 부모 마음 아프더라고요. 근데 같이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을 주는 대화를 나누거나 그런 모습 보면요, 얼마나 힘이 되고 기쁨이 되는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지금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연합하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기쁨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이런 연합된 마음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 한 마음과 한 뜻을 품고 살아갈 때 서로에게 디딤돌이 되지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걸림돌이 되는 성도들의 상처를 주는 그 두 가지 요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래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래요. 다툼은 영어로 보면 selfish입니다. Selfish. 이기적인 사람은 다툼을 만들어내요. Selfish. 이기심을 말하는 거예요. 허영은 뭡니까? 헛된 자랑이에요. 헛된 자랑이에요. 이기적인 사람은요, 결국 사람들을 분열시키더라고요. 자기만 잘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것만 챙기기 때문에요, 오히려 사람들의 마음을 분열시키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기적인 나는 십자가에 이미 죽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사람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처럼 나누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허영은 자기 자랑, 헛된 자기 자랑인데요. 모임을 하면은 누군가가 어떨결에, 본인도 어떨결일 거예요. 어떨결에 자기 자랑을 합니다. 자기 자랑만 하는 거예요. 자랑하다 보면 반드시 과장하게 돼 있어요. 자랑하면 과장하게 돼 있어요. 과장하면서 자기 자랑을 해요. 그러면요, 모임이 되게 어색해져요. 어색해지고 싸늘해지고 침울해집니다. 즐거움이라든가 웃음이 사라져버려요. 그러나 누군가요? 한 주간에 있었던 자기의 실수라든지 허물을 이야기해요. 다들 비슷한 경험이 있으니까 공감을 해요. 그리고 웃어요. 평안함을 얻어요. 위로를 얻어요. 오히려 허물과 실수를 나누는 것이요, 도움이 되지, 자기 자랑을 하면 모임을 깨트려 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서로의 약함을 나누면서 오히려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랑을 하기 시작하면요, 마음 문들이요, 서로 닫혀버립니다. 자기 것만 챙기면 하나가 되기가 힘든 것입니다.
이기심, 셀피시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올 한 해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 또 교회 안에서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는 거예요. 더 높이라는 겁니다. 믿음의 형제들이 나보다 재산이 적다고, 나보다 학벌이 낮다고, 나보다 집안이 초라하다고, 나보다 자식이 성공하지 못했다고 무시하면요, 그 형제에게 무시를 받게 돼요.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고 주님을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받은 복도 우리가 서로 축복할 필요가 있고요. 약함과 부족함을요, 내가 채워주는 의무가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겨야 돼요. 항상 존중하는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 존중하면 우리가 존중을 받게 되는 거예요. 제가 어린 시절에, 지금은 개보다 고양이들이 더 많아진 것 같더라고요. 시골에, 옛날 한국 시골에요. 제가 어린 시절에는 동네에 집집마다 강아지들을 키웠습니다. 어떤 강아지는 꼬리를 치면서 저에게 반기는 강아지가 있는가 하면 어떤 강아지는 으르렁거리고 막 짖어대는 개가 있었습니다. 저도 강아지를 좋아해요. 동물들을 좋아해서 좀 가까이 가려고 하면 으르렁거려요. 저도 화가 나죠. 결국 그 못된 강아지를 만날 때마다 어린 마음에 돌을 던지거나 나도 으르렁거렸습니다. 그랬더니 이 강아지가 나만 보면요, 더 사납게 짖어대고 으르렁거리는 것입니다. 내가 그 강아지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laughs> 내가 그 강아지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데도 나를 향해서 막 짖어대고 으르렁거려요. 짐승도요, 알아요. 자기 무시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자기 미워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알더라고요. 사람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더 빨리 알죠. 자기를 무시하는 사람을요, 내가 아무런 언어적인 표현을 하지 않을지라도요, 사람들은 다 느껴요. 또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은요, 누가 나를 말하지 않아도 존중하면요, 알아요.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는구나. 나를 존중해 주는가를 느끼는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하지 않아도요, 그냥 보면 분위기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항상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신이 존중을 받으면요, 자신을 존중해 준 그 사람을요, 존경해요. 또한 존중해줘요. 자신이 존중받은 어떤 모임에 가게 되면요, 그 모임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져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왔는데, 세상에서 상처받았는데, 힘들게 살아왔는데 교회 안에서 무시당하면 떠나가죠. 그러나 교회에서 존중을 받아요. 사랑을 받아요.
위로를 받아요. 격려를 받아요. 그러면 교회에 더 깊은 애착을 갖게 되고 형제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기적인 마음, 헛된 자랑을 하지 말고요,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존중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인간인지라여 항상 자기 이익에, 자기 것에 깊은 애착을 가져요. 근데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성도들은요, 남의 이익도 형제의 이익도 생각하는 사람이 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기 일은 자기 이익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일도요, 다른 사람의 이익을 말해요. 이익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이 이기적인 사람이잖아요. 근데 자기 이익도 챙길 뿐만 아니라 더불어서 남의 이익, 믿음의 형제들의 이익도 챙겨주는 것이요, 교회의 일치에 큰 유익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믿음의 형제들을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같이 유익한가? 서로 유익한가? 서로 이익이 되는가? 서로에게 기쁨이 되는가? 이것을 늘 생각하면요, 교회를 하나 되게 만들고요, 한 마음 되게 만들어요. 아, 이 사람이 자기 것만 챙기네? 그러면 마음이 갈라져요. 어, 이 사람이 내 것도 챙겨주네? 나의 마음도 생각해주네? 나도 생각해주네? 그러면 하나가 될 수밖에 없죠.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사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의 이익을 챙겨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믿음의 형제들의 사랑은 더욱더 끈끈해질 것이고 연합된 마음을 가지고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예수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 교회의 걸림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디딤돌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웃들을 섬기면서 또 교회를 섬기면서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그냥 그 특별한 은혜를 나의 자랑거리로 삼거나 나의 이익을 챙기는 일로 생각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남들을, 특별히 믿음의 형제들을 나보다 더 낮게 더 존중하고 더 사랑하고 더 인정해주는 저희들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의 마음은 기울어져 있습니다. 나의 이익을 챙기는 마음으로 기울어져 있지만 우리 믿음의 형제들의 이익까지 늘 생각하고 그들의 마음까지 살피며 섬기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모든 사람들의 신앙이 성숙하는 디딤돌이 되는 저희들의 한 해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